케이엔알시스템. 케이엔알시스템의 주가가 이십일 퍼센트 넘게 급등했습니다. 이번 급등의 주역은 단연 외국인이었습니다. 무려 사십삼만 주가 넘는 순매수를 기록하며 주가를 끌어올렸는데요. 이는 기업의 미래 성장성에 대한 강한 긍정 신호로 해석됩니다. 재무 분석. 현재 케이엔알시스템은 영업적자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는 미래 기술을 위한 알앤디 투자 확대에 따른 계획된 적자입니다. 상장 이후 부채 비율은 팔십칠 퍼센트로 크게 낮아졌고 유보율은 천팔백 퍼센트를 넘어서며 재무 건전성은 매우 뛰어납니다. 미래를 위한 투자를 할 체력이 충분하다는 의미입니다. 미래 성장성 로봇과 방산, 두 개의 심장. 케이엔알시스템의 진짜 투자 가치는 미래에 있습니다. 첫째, 휴머노이드 로봇의 핵심 부품인 액추에이터 기술입니다. 미래 로봇 시장이 열릴 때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핵심 기술을 가졌습니다. 둘째, 케이투 전차와 누리호에도 사용된 정밀 제어 기술입니다. 성장하는 방산, 항공우주산업의 핵심 파트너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 차트를 보면 오랜 하락 추세를 끝내는 강력한 신호가 나타났습니다. 특히 만 삼천오백 원에서 만 사천 원 사이의 강력한 저항 구간을 엄청난 거래량으로 뚫어내며 상승 추세로의 전환을 예고했습니다. 이제 만 사천 원 선이 새로운 지지선 역할을 해줄 것으로 기대되며 다음 목표는 오십이 주 최고가인 만 오천구백 원입니다. 최종 결론 및 투자 전략. 케이엔알시스템은 고위험 고수익 기술주입니다. 안정적인 재무, 독보적인 기술력, 확실한 성장 동력을 모두 갖췄습니다. 급등 추격 매수보다는 주가가 조정을 받을 때마다 분할로 모아가는 장기적 관점이 유효해 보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분석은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며 투자 결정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